여러분, 오늘은 두 번째 시간이죠. 세포의 수를 늘려 체세포 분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상을 통해서 전체 개념을 알아볼게요.
씨앗이 자라 큰 식물이 되거나 아기가 자라 어른으로 되는 것처럼 생물이 자라는 것을 생장이라고 합니다. 세포는 원활한 물질 교환이 이루어지기 위해 일정 크기 이상이 되면 둘로 나누어지는데, 이러한 과정을 세포 분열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을 이루는 세포가 세포 분열을 하면 세포수가 늘어나 생장을 하게 되며, 이러한 세포 분열을 체세포 분열이라고 합니다. 분열은 간기와 핵분열, 세포질 분열 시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간기에는 세포가 커지고 DNA가 복제되어 체세포 분열을 준비합니다. 핵분열 시기는 염색체의 변화를 기준으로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전기에는 방추사가 형성되고 핵막이 사라지며, 중기에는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합니다. 후기에는 염색 분체가 분리되어 양극으로 이동하며, 말기에는 핵막이 나타나 두 개의 핵이 생깁니다. 핵분열이 끝나는 말기에 세포질 분열이 일어납니다. 식물세포는 세포판이 점점 자라면서 두 개의 딸세포로 나누어지고, 동물세포는 가운데를 끈으로 묶는 것처럼 두 개의 딸세포로 나누어집니다. 세포질 분열이 끝나면 하나의 모세포로부터 두 개의 딸세포가 생성됩니다. 체세포 분열은 생물의 생장, 잘린 도마뱀 꼬리의 재생 등과 같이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질 때 일어납니다. 그러나 아메바나 짚신벌레와 같이 하나의 세포로 이루어진 단세포 생물의 경우 체세포 분열로 생긴 세포는 새로운 개체가 됩니다.
잘 들으셨죠? 아, 우리가 세포수를 늘린다는 거는 생장할 때 뭔가 생장한다, 살아가면서 성장한다는 의미도 되겠죠? 또는 아까 도마뱀의 꼬리가 잘려서 나타날 때 뭔가 새로운 또 꼬리가 나와야 되니까 재생할 때 이렇게 세포 분열을 한다. 이건 체세포부죠. 몸에 있는 세포들이 하는 분열, 체세포 분열, 이렇게 용어를 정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몸이 자라려면 아까도 영상에서 나왔지만 세포 한 개의 크기가 커지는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물질 교환에 용이하게 쉽게 하기 위해서 일정 크기로 계속 분열한다는 거야. 너무 커지면 또 잘라지고 또 작아지고 작아지고 해서 작아져야만이 어떤 적절한 물질 교환이 제일 좋은 그 사이즈로 계속 유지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뭐냐? 생장할 때는 세포의 크기가 자라는 게 아니라 세포의 수가 늘어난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장은 생물이 자라는 현상이다. 동물의 키나 몸집이 커지거나 식물의 뿌리, 줄기, 잎이 자라는 것을 생장한다고 표현하고, 다세포 동물들은 세포 분열을 통해서 세포수를 늘려서 생장한다. 생물 개체의 크기는 세포의 크기가 아니라 세포의 수에 의해 결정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따라서 몸집이 큰 생물은 몸집이 작은 생물에 비해서 세포수가 많은 거다. 이것도 많이 평가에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 이 부피와 표면적의 관계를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정말 이 작아야 물질 교환이 좋은 건지 연구하는 탐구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세포의 부피와 표면적에 따른 물질의 이동 관계를 실험으로 확인해보고 세포 분열의 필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무, 식용색소 용액, 비커, 페트리 접시, 핀셋, 약수저, 유리판, 거름종이, 안전면도날, 15cm 자, 실험용 장갑, 실험복을 준비합니다. 우무 덩어리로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육면체 덩어리 2개를 만듭니다. 다른 2개의 정육면체 덩어리 중 하나는 그대로, 나머지 하나는 8등분하여 식용색소 용액에 담급니다. 15분 정도 지난 후 큰 우무 덩어리와 작은 우무 덩어리를 꺼내어 겉에 묻은 용액을 거름종이로 닦아냅니다. 두 개의 우무 덩어리를 안전 면도날로 자른 다음 색소가 스며든 깊이의 차이를 비교해봅니다. 실험 결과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우무 덩어리가 2cm인 덩어리보다 색소가 중심까지 깊게 스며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무 덩어리가 큰 것을 작은 것과 비교해보면 부피가 8배 큰 반면 표면적은 4배 큽니다. 즉, 부피 대 표면적의 비가 2분의 1로 작아지는데 이것은 덩어리의 크기에 비해 색소를 흡수하는 표면적이 작음을 나타냅니다. 세포의 크기가 작은 것이 큰 것에 비해 부피 대 표면적의 비가 크기 때문에 세포 안으로 물질이 이동하기에 유리합니다. 즉, 세포의 크기가 커질수록 크기가 커지는 것에 비해 표면적이 늘어나지 않아 물질이 세포 내부로 흡수되어 이동하기 어렵게 됩니다.
잘 들으셨죠? 아, 세포가 계속 성장해서 커진다면 물질 교환에 어려움이 있다라는 얘기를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이 만약에 세포가 커지는 우무, 큰 우무, 세포가 작은 우무에 비해서 깊이 스며든 우무는 작았을 때 안쪽까지 다 스며들었다는 걸 우리가 영상에서 봤죠. 그죠? 그 결과로 이렇게 이 모습을 봤단 말이죠. 오, 너무까지 넘어가 버렸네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실험 결과의 영상 세 번째 볼까요? 이렇게 보면 요게는 아직 덜 스며들었고 완벽하게 스며들었다는 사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한 정리니까 이 정리를 여러분들이 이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색소 이동 차이는 어떻느냐? 그래서 우무가 작으면 표면적이 더 커진다. 우무가 작게 작게 잘리면은 부피는 똑같은데, 전체 합한 부피는 똑같은데 표면적이 커지면서 면적이 넓어지면 어떻습니까? 물질 교환이 용이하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여러분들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무 덩어리가 큰 것이나 작은 것 모두 색소가 스며든 길이는 비슷하나 작은 덩어리는 이동한 길이가 중심까지 닿는 반면 큰 덩어리는 중심까지 닿지 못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우무 덩어리가 큰 것은 작은 것과 비교해 볼 때 부피가 8배인 큰 반면에 표면적은 4배만 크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부피 대 단면적 표면적으로 보면 오히려 2분의 1로 작아진다는 거예요. 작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게 쪼개면 2배로 커진다는 거예요. 반대로. 그죠? 그래서 이것은 덩어리 크기에 비해서 색소를 흡수하는 표면적이 작음을 이제 나타내는 거니까 작을수록 유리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선생님이 이런 걸 우무를 반 자르면 부피는 똑같은데 자른 단면의 표면적이 면적 두 개가 늘어나잖아. 사실은 처음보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물질 교환이 훨씬 더 쉬워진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자, 우무 덩어리가 세포라고 할 때 큰 세포와 작은 세포 중 물질 이동이 유리한 거는 어느 쪽이냐? 뭐 당연히 작은 쪽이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우무 덩어리는 중심까지 색소로 물들었다. 큰 덩어리는 중심까지 물들지 않았다. 이를 통해서 우무 덩어리가 클수록 중심까지 물질이 이동하기 어렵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이것은 우무 덩어리 크기가 커지면서 부피가 증가한 만큼 표면적이 늘어나지 않았어요. 세포는 생명 활동을 유지하기 위해서 외부로부터 필요한 물질을 세포 안으로 들여와야 돼요. 그래서 살아가잖아요. 세포 안에 노폐물을 또 바깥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받고 내보내게 편하는 건 표면적이 넓은 게 좋은 거야. 많은 게 좋은 거야, 표면적이. 그래서 물질 교환이, 요 물질 교환에 여러분들 네모 박스 한번 쳐봐요. 잘 일어나도록 세포는 계속해서 커지기보다는 일정 크기 이상이 되면 둘로 나눠지는 게 훨씬 이롭다. 그래서 생물이 생장하면서 세포가 둘로 나누어지는 이 과정을 우리는 다섯 글자, 네 글자 세포 분열인데 사실은 이제 체자를 붙여서 체세포 분열 다섯 글자라고 체세포 분열이라고 그래. 사실은 이게 응? 체세포 분열이라고. 그래서 생물이 생장하면서 세포로 둘로 나누어지는 현상을 우리 세포 분열이라고 그래. 그래서 세포의 크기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 하나의 세포가 여러 개의 작은 세포로 나누어져서 단위 부피당 표면적을 늘리는 것이 이롭다, 유리하다. 세포막을 통한 물질 교환이 원활해진다. 일어나는데 유리하기 때문에 생물은 세포 분열을 통해서 그 수를, 세포 수를 늘려서 생장한다는 거예요. 아셨죠?
부피의 증가 정도와 표면적 증가 정도를 비교하는 값이 부피분의 표면적이란다. 세포가 커질수록 부피분의 표면적 값이 작아져.
부피당 표면적이 넓습니다.
1cm 육면체일 때요. 아유, 넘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두 번째는 어떻습니까? 육면체일 때 어떻게 돼요? 4cm일 때.
부피당 표면적이 좁습니다.
예, 이게 크면 표면적이 작아지는 거야. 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이거 제일 쉽게 설명하는 거는 어떻게 설명하냐면, 여러분들이 사탕을 요따만한 사탕을 입에다 넣으면 잘 안 녹아. 근데 이걸 반으로 으스러 버리면 이런 게 한 4개 나온다. 막 4개 나온다. 그러면 이제 이 표면적이 늘어나니까 침에 닿는 면적이 더 커지겠죠. 더 으스러 버리면 이게 16개가 나와. 그렇지만 이 표면적이 더 늘어나니까 침에 닿는 표면적이 훨씬 늘어나서 빨리 녹는다. 이런 것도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었죠. 그렇죠? 늘리는 까닭은 여러분들 아까도 스님 설명하는 거와 똑같아요. 물질 교환이 용이하다. 아셨죠? 제가 안 들어가네요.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닫고요. 자, 그래서 이제 양파 뿌리 끝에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 염색체 관찰하기 실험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한번 기억을 해두기 위해서 먼저 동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뿌리 끝의 세포를 관찰하여 체세포 분열 단계를 염색체 행동 변화로 구별해 보겠습니다. 현미경, 양파 뿌리, 에탄올, 아세트산, 10% 묽은 염산, 아세트올세인 용액과 스포이트 병, 증류수, 비커, 페트리 접시, 시험관, 온도계, 스탠드, 스탠드 집게, 고리 클램프, 해부침, 핀셋, 스포이트, 안전면도날, 받침유리, 덮개유리, hot plate, 고무 달린 연필, 거름종이, 실험용 장갑, 실험복을 준비합니다. 양파 뿌리 조각을 관찰하기 위해 먼저 에탄올과 아세트산을 3대1로 섞은 용액을 만듭니다. 그리고 양파 뿌리 끝을 1cm 정도 잘라 이 용액에 하루 정도 담가둡니다. 뿌리 조각을 10% 묽은 염산에 넣고 6에서 8분 동안 섭씨 55에서 60도의 온도로 물 중탕합니다. 물 중탕한 뿌리 조각을 증류수로 씻어냅니다. 뿌리 조각의 끝부분만 1mm 정도 잘라 받침 유리에 놓습니다. 그리고 아세트올세인 용액을 한 방울 떨어뜨립니다. 뿌리 끝을 해부침으로 잘게 찢은 다음 덮개 유리를 덮어 현미경 표본을 만듭니다. 현미경 표본의 덮개 유리 위를 고무가 달린 연필로 가볍게 두드려 양파 뿌리 조각이 고르게 펴지도록 합니다. 거름종이로 현미경 표본을 감싸고 엄지손가락으로 지그시 눌러 여분의 아세트올세인 용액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현미경으로 양파 뿌리 세포를 관찰합니다. 양파의 뿌리 끝을 아세트올세인 용액으로 염색하여 현미경으로 관찰하면 핵이 보이는 것, 붉게 염색된 염색체가 뭉쳐있는 것, 양쪽으로 이동하는 것 등 다양한 모습의 세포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현미경으로 관찰되는 세포 중 분열을 막 끝낸 세포는 크기가 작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잘 보셨죠? 사실 양파의 뿌리를 보는데 뿌리 끝에 보면 이제 생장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가장 많은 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양파 뿌리 끝을 에탄올과 아세트산 혼합 용액에 담가두면 세포의 생명 활동이 멈추고 세포의 모양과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는데 이를 고정이라고 해.
자, 고정이라는 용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마 영상 속에서 나와 있는데 이 단계별로 첫 번째 이제 양파 끝을 더 이상 세포 분열하지 말아라. 활발하게 세포 분열을 하니까 세포 분열하지 말아라고 고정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고정 이렇게 느낌을 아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로 한번 가볼게요.
염산에 넣으면 뿌리가 연해지면서 세포가 잘 분리된단다. 이를 해리라고 해.
자, 염산에 넣으면 연해진다. 그래서 잘 분리된다. 그래서 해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해리라고 하니까 무슨 가수 이름 같기도 한데, 풀어 헤쳐진다, 분리된다, 풀어지면서 분리된다, 해리가 되겠어요. 우리가 고정시키고 나서 이제 해리까지 한 거예요. 두 번째. 그 단계는 어떻게 하는 건지 10% 붉은 염산에 55도씨에서 60도씨 온도에서 6분에서 8분 정도 물중탕한다. 이런 얘기, 그 단계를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는 아세튼 올세인 용액을 넣어가지고 염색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는 해부침으로 잘게 찍어서 분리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압착시키는 거죠. 그죠? 제거한다고 그랬습니다. 요 단계가 아마 우리가 용어 두 글자씩 된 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표본 과정 만드는 과정으로 한번 볼게요. 요 과정입니다. 요건 아마 노트에다가 필기해 놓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 해리, 염색, 분리, 압착이다. 아까 선생님 고정, 해리, 염색, 분리, 압착이라고 얘기했는데 고정은 에탄올과 아세트산을 3대1의 비율로 놓는 거예요. 그래서 너 현재 상태 세포 분열 멈춰! 이렇게 고정시키는 거죠. 그 다음 해리는 잘 이제 분리되도록 하는 거죠. 그죠? 뭘 얘기하는 거냐면 양파 뿌리를 붉은 염산에 넣어서 해리하는 까닭은 세포 사이에 있는 물질을 녹여내고 세포벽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게 해리다. 그 다음에 염색은 해리를 마친 양파 뿌리 끝을 1mm 정도 자른 다음에 아세토올생 용액에 떨어뜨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잘 염색되는 물질들이 있어요. 이게 염색체죠. 사실은 핵 염색하는 거예요. 핵과 염색체를 염색하기 위해서 뚜렷하게 관찰하기 위한 과정이 염색이다. 그래서 아세토올센 용액에 집어넣으면 된다는 거고, 그러니까 고정할 때는 어디? 에탄올과 아세트산의 3대1 용액, 해리할 때는 뭐 묽은 염산 용액, 염색할 때는 아세토올센 용액. 분리는 해부침으로 이제 잘게 찢어가지고 유리를 덮는 과정은 뭐야? 세포와 세포를 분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압착, 손으로 지그시 누르는 과정인데 아까 우리는 뭐 지우개 달린 연필을 톡톡톡 두드렸단 말이죠. 한 개층으로 얇게 펴지기 위해서 압착시킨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고정, 해리, 염색, 분리, 압착 써놓고 걔들의 과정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중요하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표본 만드는 과정까지 우리가 정리가 됐고요. 자, 그래서 이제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려봐라 이런 얘기야. 그랬더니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 아시겠죠? 그림을 그린 것을 우리가 기수별로 돼 있는데 이거는 책에 있는 정리된 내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몇 배 확대했느냐, 몇 배 확대된 건 여러분들이 이제 그림을 제시해 주시면 되고요. 차이점 나는 거를 이제 서로 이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분열이 끝난 세포가 분열 전의 세포와 구별되는 차이점. 분열되고 난 다음에는 뭐 세포 크기가 작아졌다든지, 그죠? 이렇게 정리해서 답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기가 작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가 세포 분열을 하면 세포의 수가 늘어나죠. 이걸 우리가 생장을 한다고 그래요. 생장. 자, 이런 세포 분열을 체세포 분열. 선생님 아까 5글자라고 그래서 체세포 분열. 자, 그리고 이때 분열하기 전의 세포를 엄마 세포, 그냥 모세포로 한자로 하고, 그 다음에 분열해서 생긴 두 개의 세포가 생기겠죠. 이거를 딸 세포라고 그래. 그럼 뭔 여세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한글로 쓰고 이쪽에는 또 한자로 쓰고 그랬네. 이거는 한자, 이거는 한글. 참 모호하네. 그죠? 모세포, 딸세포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세포가 작아졌는데 오늘은 요 한쪽에 정리가 돼 있어요. 요 한쪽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정리해야 되겠죠. 표를 그려가면서, 그죠? 여러분 노트 정리할 때 요 한쪽 여기 있는 체세포 분열의 단계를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핵 분열을 구분하는 각 시기는 단절된 단계가 아니라 연속적인 과정이란다.
자, 우리 양순이 얘기도 들어봤지만 사실 이게 이제 분리된 게 아니에요. 쭉 연속적으로 된 거야. 그래서 간기와 세포 분열기, 이렇게 세포 분열기는 4개의 단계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포질 분열하는 시기, 이렇게 보통 나눕니다. 그러니까 자, 먼저 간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은 유전물질이 염색체를 양을 늘려야 돼요. 왜냐하면 분열할 때 양이 줄어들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복제하는 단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간기는. 간기 때는 어떻게 보면 세포 분열을 준비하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포 분열기가 아니야. 사실 거기다 넣는 게 아니라 간기 때는 세포 분열을 준비하는 단계다. 어떻게? 핵막이 뚜렷하게 보여요. 왜냐하면 이 염색체가 염색사로 돼가지고 풀어져 있거든. 그러니까 내가 돌아다니면 안 돼. 그러니까 핵막으로 가둬놓은 거죠. 핵을 너네 어디 나가지 마. 핵막이 뚜렷하게 보여요. 그리고 실처럼 풀어져 있기 때문에 핵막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염색사 형태로 돼 있고 유전물질이 복제된다는 얘기는 더블 되는 거야. 더블. 두 배로 돼서 분열되더라도 염색체 안에 들어있는 유전물질이 DNA가 딱 나눠지더라도 그대로 46개를 유지하기 위해서 두 배로 만드는 단계, 복제 단계. 자, 이제 그럼 세포 분열이 되는 단계는 언제냐? 자, 우리 더블 됐어요, 복제됐어요 하면 핵막이 있을 필요가 없어요. 딱 얘들이 왜냐하면 그 준비된 단계에서 이미 염색사가 응축이 되면서 염색체가 돼. 염색체가 되고 양쪽 끝에서, 양쪽 끝이라고 하는 극쪽이죠. 극쪽이 이제 양쪽 끝에 방추사가 형성되고 핵막이 사라진 단계가 전개야. 그림으로 모형으로 그린 게 이거예요. 방추사가 있고요. 염색체인데 핵막이 사라지는 단계고 염색사가 염색체로 나타났죠. 이게 전기입니다. 자, 그럼 중기 때는 어떻게 되느냐면 방추사가 염색체의 허리 딱, 이게 동원체라고 그래서 아까 우리 책에 보면 동원체에 딱 부착돼 가지고 중앙에 배열돼 염색체가 이렇게. 이때 얘들을 이제 끌고 갈 준비가 돼 있는 거야. 끌고 갈 준비가 돼 있는 단계가 중기다. 그래서 염색체가 세포 중앙에 배열돼 있다. 이때 관찰이 잘 되겠죠? 관찰 용이한 시기야. 연속적으로 되는 거지만 중기 때 이렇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방추사가 딱 들러붙어 갖고 양쪽으로 떼어가니까 얘는 뭐 관성에 의해서 가만히 있으려고 하는데 촥 제껴가니까 이렇게 V자처럼 팍 끌려가는 모습이 보이죠? 이렇게 되는데 양쪽으로 끌려가기 전에 전 단계 하나하나를 우리 염색분체라고 그래요. 염색분체가 끌려가는 거야. 양극으로. 극이 양쪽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후기예요. 방추 사이에서 염색분체가 분리돼서 양극으로 이동하게 되면 이게 후기의 단계다. 시험 문제 냈거나 평가해 보면 후기 때는 어떤 특징이 나타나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실은 연속적인 세포 분열의 과정 중에 후기라고 우리가 이 이름을 붙여놓은 거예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기 때는 이제 끌려갔으니까 뭐 우리 유전 물질이 두 배가 돼서 끌려갔으니까 원래 엄마 세포와 딸 세포에 있는 유전 물질 동일하겠죠, 이제. 그래서 핵막이 다시 나타나. 니네 핵으로 다시 들어와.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양쪽으로 끌려간 핵이 생기면서 세포질 분열, 이제 이 핵을 제외한 나머지를 우리가 세포질이라고 하는데 세포질이 이제 두 개로 나눠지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세포질 분열이 시작되는 단계가 말기예요. 자, 이제 세포판이 형성되는 거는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식물세포를 얘기하는 거. 우리 교재 여기다가는 식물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세포판이 나타나서 얘들이 나중에 세포벽 역할을 하는 것처럼 분리가 되죠. 이렇게. 두 개의 딸세포가 나눠지는 거는 이제 말기 때 세포판이 형성되고 완전히 세포질이 분열돼서 두 개의 딸세포가 나타나는 시기. 자, 세포질이 분열이 됐다라고 얘기해요. 그럼 정확하게 두 개의 딸세포가 형성되겠죠. 그럼 동물세포와 동물세포 그림 나와 있는데 요건 동물세포인데 동물세포는 요 가운데가 이렇게 양쪽에서 실로 잡아당겨고 끊어지는 것처럼 나타나요. 이렇게 동물세포는.
세포질 분열 방법은 동물과 식물이 좀 달라.
동물세포의 경우 끈으로 가운데를 졸라 묶는 것처럼 세포질이 나누어져.
자, 끈으로 양쪽이 졸라서 딱 끊어지는 것처럼 이게 이제 동물세포고, 가운데서 세포판이 나타나서 벽이 형성되는 것처럼 되는 거는 식물세포야. 요걸 기억하시면 돼요. 영상이 이거 잘못 나온 것 같아서 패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보자. 양파구 뿌리 끝을 관찰하면 체세포 분열이 왕성하게 일어나겠죠. 그래서 세포들을 이제 분열하고 있는 세포들을 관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체세포 분열을 하는 세포에서는 하나의 핵이 나눠지고 두 개 세포질로 나눠져. 이런 과정이 나타난다. 체세포 분열로 생성된 딸세포는 새로운 체세포 분열을 시작하는 전 단계 간기라는 시기를 또 거치고, 간기가 지나면서 전기, 중기, 후기, 말기를 거쳐서 체세포 분열이 일어난다. 그리고 체세포질 분열이 일어나면 두 개의 딸세포가 되는데, 염색체를 구성하는 유전물질인 DNA가 복제되어 체세포 분열을 준비한다. 간기 동안에. 자, 간기를 지나 체세포 분열이 시작되면 아까 우리 그림에서처럼 핵막이 사라지고 염색사가 염색체로 응축되고 시작되는 거죠. 전기예요. 그 다음에 염색체가 세포 분열에 중렬했다가 염색분체로 양극 끌려가는 분열하는 단계가 중기, 끌려가는 단계가 후기였어요. 이러한 염색체 변화를 기준으로 전기, 중기, 후기, 말기의 단계로 구별할 수 있었죠. 자, 말기 단계에서는 형성된 두 개의 핵은 염색체의 구성이 같고 모세포 핵과도 동일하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게 또 정리해 놨어요. 그래서 다시 볼게요. 체세포 분열은 먼저 핵분열이 먼저 일어나고 핵이 먼저 분열이 되고 그 다음에 세포질이 나누어진다는 거야. 그 핵분열에 보면은 염색체가 이동하면서 핵이 나누어지는 과정이고, 염색체 모양과 움직임에 따라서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구별할 뿐인데 사실은 이게 연속적으로 일어난다. 아시겠죠? 자, 전기에서는 핵막이 사라지고 염색분체 두 가닥이 나타나고 염색체가 나타나고 방추사가 형성돼요. 아까 간기에서는 분열을 준비하는 시기라고 그랬으니까 기억해 주시고 유전물질 2배 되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중기 설명할게요. 이 염색체가 중앙에 배열해요. 적도판, 적도, 여기 적도면이야. 지구로 말하면. 그죠? 그래서 세포 중앙에 나란히 배열되고 염색체를 관찰하기 좋은 시기가 중기예요. 후기 때는 어떻습니까? 후기 때는 이 염색 분체가 방추사가 양극으로 끌려가는 단계고, 그죠? 말기 때는 이렇게 세포판이나 이거 세포질 함입이야. 요거는 이제 끌려가지고 실이 잡아 당기는 것처럼 된다고 그랬죠? 요거 크기가 잘못됐는데 요렇게 됐네요. 크기를 한번 조절해서 뒤에 우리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이렇게. 아우, 작아서 안 보여. 그렇지만 각각의 염색 분체가 방추색 분리되고 양극으로 이동하고 핵막이 다시 형성되는 단계가 말기. 그죠? 딸핵이 형성된다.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동물세포와 식물세포의 세포질 분열하는 방법이 다르다고 그랬어요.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시 확대. 작아서 안 보여.
자, 그러면은 요 단계 끝났고 정리하는 단계로 가볼게요. 자, 그러면 핵분열이 끝나가는 말기에는 세포질 분열이 일어났었죠. 자, 그래서 식물세포와 동물세포가 갈라지는 모양이 달라지는 거 기억해 두시고, 식물세포에서는 두 핵이 사이에 세포판이 형성되고 동물세포에서는 세포막이 이제 함입되면서 세포질이 나누어진다. 세포질 분열이 끝나면 하나의 모세포로부터 두 개의 딸세포가 형성된다. 체세포 분열 과정과 생성된 딸세포는 모세포와 똑같은 유전 정보를 갖고 있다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부분의 생물에서는 생장하거나 상처난 곳은 재생이죠. 생장이나 재생할 때는 이렇게 체세포 분열이 일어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아시겠죠? 생장, 재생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장, 재생. 됐죠? 그러나 요거 마지막 하나, 아메바는 단세포이기 때문에 이 단세포가 체세포 분열을 하는 그 자체가 이건 뭐야? 발생이야. 이건 뭐냐? 생식이야, 생식. 그때는. 어? 개체가 늘어나잖아. 개체가. 단세포일 때는 체세포 분열이면서 개체가 늘어나는 생세포 분열, 뭐 그런 발생이라고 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개체수가 늘어나는 의미가 있다는 것. 조금 개념이 달라. 사람 몸에 있는 세포가 분열했다고 해서 내가 두 개가 두 사람이 되는 건 아니잖아. 그러나 아메바는 이게 단세포는 개체수가 늘어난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세포가 커지면 부피에 대면 표면적이 상대적으로 작아져요. 세포가 커지면 물질 교환이 어려워져. 자, 체세포 분열은 핵이 나누어지는 과정인 염색체 행동에 따라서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구별돼요. 자, 체세포 분열 결과 만들어진 딸세포가 모세포와 똑같은 유전정보를 가짐으로써 생물에게 유리한 점이 무엇인지 설명해봐라 그랬거든요. 어떤 점이 유리하냐? 다음 세대로 이어질 때 생물만의 특성이 그대로 보존돼요. 생명의 연속성이라고 적어놔. 생명의 연속성 똑같은 유전자가 그대로 담고 있잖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 수업 보충 문제는 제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